아르떼TV
주요 3항.
우리는 미래도
미래도 시. 아, 좋습니다.
딱 맞습니다.
나날이 발전해 나가는 미래의 도시 화음까지도 좋습니다. 자, 오늘 미래의 도시의 순서는요, 작곡가의 색다른 이력 베스트 5를 정해봤는데요. 먼저 5위를 설명해 주시죠.
네, 5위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산의 상징, 자식만 20명인 바흐.
20명이면 정말 굉장하죠.
그죠? 20년간 임신과 출산을 반복하면서 가정을 꾸려온 거잖아요.
그렇죠. 네. 사실 바흐 하면은 음악의 아버지라고도 이제 많이 아는데 정말 많은 자녀의 아버지셨군요.
네. 진짜 아버지구나. 일단은 2명의 부인에게서 낳은 자식이고요.
네. 그렇죠.
20명이지만 사실 첫 번째 부인한테 7명의 자녀가 있었는데 성인까지 살아남은 건 3명.
네. 그러니까 첫 번째 부인과는 사별을 하게 되죠.
그렇죠. 사별을 하게 됩니다.
네, 사별을 하게 되고, 네.
첫 번째 부인은 또 한 살 연상이었어요.
연상.
네.
그리고 두 번째 부인은 성악하시던 분.
네. 두 번째 부인은 이제 그 안나 막달레나. 첫 번째 부인이 마리아 바르바라고요. 두 번째 부인이 안나 막달레나.
부인 이름도 안 나잖아요.
네. 저희 와이프 이름도 안나. 네. 그래서 기억 안 나?
네.
생각 안 나? 싸울 때마다.
<laughs>
너 그때 생각 안 나? <laughs> 네. 이렇게 싸우곤 하죠. 네.
자, 막달레나.
네. 놀라운 건 바흐가 두 번째 부인을 얻을 때 이미 바흐 나이가 좀 찼을 거 아니에요?
네.
마흔이 넘었는데 당시 부인 나이가 20살이더라.
이야.
네. 그만큼 부인을 애지중지 아꼈고 굉장히 사랑했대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아시는 바흐의 미뉴엣도 이 안나 막달레나를 위해서 이 선물로 준, 그렇군요.
네. 네. 근데 안타까운 건 왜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고 첫 번째 부인의 자식들은 두 번째 부인의 자식들을 별로 안 좋아했대요.
네. 네. 아, 아무래도 그렇겠죠. 네.
그래서 좀 그런 일이 많았고,
근데 저 시대에는 그렇게 많이 자식들을 많이 낳았었나요?
일반적으로 보면 저 때가 우리나라로 치면 영조 때예요.
영조 때.
네, 영조 때. 그 당시에 이제 기록을 보면 6명 정도? 한 6.1명 정도 자식을 낳는 게 네, 평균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평균 6명 정도.
평균 한 6명 정도였다라고 하고, 이게 서유럽 쪽으로 오면 조금 달라지는데 5명에서부터 한 10명까지예요.
네. 자, 바흐는 이렇게 수많은 자녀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워커홀릭이었다. 굉장히, 예, 학교에서, 그다음에
먹여 살리기 위해.
교회에서.
교회에서 매일매일 미사곡들을 이제 해야 되니까 해야 되고, 영민 씨 같으면 그렇게 일을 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저는 일단 아직 결혼도 안 한 상태라 가지고 실감이 좀 안 나긴 하는데 <laughs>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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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자식이 생기고 가정이 생기면 해야죠, 뭐. 그렇죠? 자, 좋습니다. 5위는 다산의 상징, 바로 20명의 자녀를 둔 바흐였고요. 4위 소개시켜 주시죠.
네, 4위는 레시피 전문가 로시니를 정해봤습니다. 또 뭐 세빌리아 이발사도 있지만 뭐 윌리엄 텔 서곡이라던가 이런 뭐 주옥 같은 그런 곡들이 되게 많은데요.
그렇죠.
그 세빌리아 이발사를 엄청 성공적으로 끝내고 난 뒤에 돌연 작곡가로서 은퇴를 하고, 네,
야, 멋있다.
멋있다.
나도 그러고 싶어.
그때 30대 후반이라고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30대 후반에.
박수 칠 때 떠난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평생을 요리를 막 이렇게 연구를 했다고 하는데 이 사람이 송로버섯, 그러니까 저희가 알고 있는 트러플 버섯 그 레시피를 연구한 첫 번째 사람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 로시니의 이름을 딴 그런 요리도 있다고 하는데요.
맞아요. Alla라는 표현이 있어요.
네.
이게 뭐뭐풍, 뭐뭐 스타일이라는 뜻인데 알라 로시니라는 요리가 있어요.
아, 그래요? 알라 로시니.
네, 알라 로시니.
그러면 로시니 풍의 요리다.
그죠?
이태리에서 얼마만큼 유명했던 거야, 그러면?
로시니 스타일 요리. 그렇죠. 그래서 구글에 검색을 해보면 한 10가지 정도의 요리가 나와요. top 10이에요. 알라 로시니 요리의 top 10. 그럼 뭐 칵테일도 나오고 뭐 까나페 같은 것도 나오는데 그중에 제일 유명한 게 tournedo라는 스테이크가 있어요.
Tournedos.
네, tournedos. 이게 불어인데 tourner가 turn이에요.
어떤 뜻입니까? Tournedos. 음.
Dos가 백입니다.
음.
그러니까 등 돌려 이런 거죠. 로시니가 요리를 되게 좋아했대요. 그래서 식당에 가. 먹어보니까 맛있어.
맛있어.
주방장 일로 와.
음.
너 내 앞에서 요리해. 어떻게 하나 볼게.
아,
주방장이 기분 나쁜 거지. 왜 나한테 이런 걸 시키지?
어.
그러면 돌아서 바로 요리해.
어.
이래가지고 그게 tournedos.
아. 그래도 부유한 집안에서 살았고 굉장히 천재적인 그런 작곡가였고 어렸을 때부터 음악적 재능뿐만이 아니고 여러 가지 다재다능한 그런 능력을 있었는데 39살에 세비야의 이발사를 끝으로 음악계를 은퇴를 하고 그 이후에 요리를 하면서 평생.
요리계 입문.
와, 너무 부러울 것 같아. 3위.
자, 3위. 3위는 국민영웅 국회의원 베르디입니다.
와, 국민영웅
국민 영웅.
국회의원 베르디.
국회의원.
나부코라는 작품을 통해서 이태리인들의 마음을 흔들어요.
국민영웅이네.
네.
네.
국회의원 어떻게 됐을까?
일단 선출직이었어요.
선출직이었나요? 아, 선출직.
근데 이게 맥락이 어떤 거냐면 나부코가 성경에 나오는 느부갓네살 왕이에요. 네, 느부갓네살 왕.
느부갓네살 왕. 네네.
그래서 그 왕이 말하자면 이제 유대 민족을 이렇게 좀 억압하는 내용이잖아요.
네네.
그게 이태리 사람들이 보기에 오스트리아 빈 체제에 억압당하고 있는 자신들의 모습과 비슷했던 거야.
아, 그렇구나. 역시 음악가는 음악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민 영웅이 된 거죠.
그렇죠. 그런데 이 오페라가 결국 자기들 괴롭히던 느부갓네살 왕도 그렇고 걔네 딸들도 그렇고 다 죽어. 그 통쾌했던 거야.
아, 통쾌했구나.
네. 이게 1841년도에 흥행을 하고 1848년도 유럽 혁명까지 이태리 독립하자 이렇게 이어져요.
응. 아, 어떻게 보면은 그 오페라 하나로 이 이태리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통합할 수 있었던.
네. 그렇죠.
뭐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이태리 보면 굉장히 이 장화처럼 부츠처럼 긴 다 독립국가들이었었는데 아마도 그런 오페라 하나로 사람들이 대동단결을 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네.
2위를 소개시켜 주시죠.
네. 2위는 육군 장교 무소르그스키를 한번 정해봤는데요.
아,
저번에도 차에서 코푼스키에서 또 <laughs> 무소르그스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무소르그스키가 이제 러시아의 굉장히 유명한 그 러시아 5인조라는 그 작곡가들과 함께 활동을 했었는데 거기
전람회의 그림이라고 하는 작품이 있죠.
네.
네.
근데 무소르그스키가 대표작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이 작품이 너무 독보적으로 유명한 작품인데 이게 아마 나라를 지키다가 그 시간에 조금 쫓겨면서 곡을 많이 작곡하지 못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근데 그 당시에 있었던 러시아 5인조가 다 조금 이력이
음,
맞아요. 네.
달라요.
네,
러시아 5인조 하면 무소르그스키 있죠? 보로딘 있죠? 큐이, 발라키레프, 림스키 코르사코프 이렇게 다섯 분 있는데 여기에 보로딘도 사실은 조금 특이하죠?
네, 네.
이력이.
화학 교수와 음악가 두 개의 인생을 살았대요. 그래서 메인은 물리학자였고 부캐가 음악가.
와. 네. 보로딘, 무소르그스키 말고도 사실 김효근 우리 작곡가님, 그죠?
네. 너무 유명한 가곡들이죠. 내 영혼 바람되어, 첫사랑, 그리고 눈, 이런 대표적인 곡들을 만들어낸 김효근 작곡가가 우리나라 대표적인 또 부캐 음악가 중에 한 명인데요.
네. 요즘에 사실 가곡 중에서 가장 또 많이 부르는 또 가곡 중에 한 곡이죠, 그죠?
네. 많은 분들이 이분을 작곡가 출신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분이 사실은 서울대에서 경영학과를 졸업하시고 경제학과였나?
네.
여하튼 이화여대에서 지금 경영학과 교수로 계세요.
부럽다.
네.
정말 대단하시다. 그렇죠? 루시드 폴도
그죠. 루시드 폴도 스위스 로잔 대학인가에서 박사학위를 받았을 거예요.
네.
그래서 국내 음악하는 사람 중에 최고 학벌을 갖고 있습니다.
홈쇼핑에서 귤이랑 또 CD도 파시던데 제주도에 지금 계시거든요, 루시드 폴이.
아, 그래요? 어,
그래서 본인이 직접
완판됐습니다.
어,
그때. 네.
귤을 재배해가지고 지금 봤거든요.
음,
귤을 재배하고 귤을 사시는 분한테 CD가 하나 들어가요.
CD를. <laughs>
자, 그럼 마지막 1위를 한번 소개시켜 주시죠.
대망의 1위는 보험왕 아이브스입니다.
보험왕 아이브스.
네, 보험왕 아이브스.
아이브스라고 하는 작곡가는 굉장히 좀 생소한 작곡가입니다.
네, 일단 소개를 드리면 미국 작곡가예요. 미국 현대음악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작곡가입니다. 예일 대학을 나왔는데 대학을 졸업하면서 고민을 했대요. 내가 작곡을 전업으로 할 것인가, 아니면 다른 일을 하면서 작곡을 취미로 할 것인가. 여기에서 고민하다가 결국 보험회사에 들어가서 취직을 하고 작곡은 이제 취미로 하게 돼요. 근데 보험회사에서 수완이 좋아서 성공을 하고 자기 친구와 함께 보험회사를 아예 차려요.
대훈 씨도 보험회사 가면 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
저 자신 있어요.
그쵸?
네.
되게 잘 파실 것 같아.
고등학교 3학년 때 우리 적성 검사 하잖아요.
예, 예.
그때 알맞는 직업군, 그때 보험 설계서 나왔거든요.
예.
그때 주위 친구들이 그랬어.
야.
야, 네가 들라면 다 들 것 같아.
<laughs> 나도.
네가 이러면 병나심이다 하면 너 나 설득될 것 같아. 이러더라고.
아, 지금 뭐 클래식 얘기하고 있는데 뭐 얘기만 하면 다 들을 것 같아요.
네, 영업사원 기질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네. 네.
<laughs> 네.
좋네. 네, 또 얘기를 계속 좀 해주세요.
그래서 엄청난 돈을 벌어서 자기가 쓰고 싶은 곡을 자기가 그냥 마음대로 쓰고 연주자를 그냥 오케스트라단을 사서 너희는 내 곡만 연주해.
네. 아, 네. 아, 그렇군요.
이렇게 해서 연주를 해서 엄청나게 전위적이고 실험적인 그러니까 20세기 초반의 미국 음악으로 봤을 때 이런 아이디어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피아노 두 대를 놓고 하나는 4분의 1톤 높게 조율을 해서 두 대를 사용하는 이런 음악들, 튠 자체를 다르게 하는 이런 아이디어들을 아이브스가 말하자면 생각을 하죠.
아. 아예 튠 자체를 다르게 해서. 네. 다음 주는 2월 1일은 설 특집 또 방송이 있어서 미래도시는 한 주 쉬고요.
네네.
다다음 주 미래도시는 음악가들의 안타까운 죽음에 대해서 토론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너무 예전이고 문헌적으로도 나와 있지 않는 것들이 되게 많고 항간에 떠도는 소문들도 굉장히 많은데 그런 것들을 조금 이야기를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 그 사람의 음악 세계, 그다음에 곡 같은 것도 같이 소개하면서 얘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미래도시!